네, 네. 네, 다음 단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죠? 국내 아이에스엠에스 바로 이제 일 단계부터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일 단계는 정보 정책 수립 및 범위 설정이다. 자, 이러이러한 세부 강조정이 있고 또 상세한 내용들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죠? 자, 여기서 이제 하는 가장 포인트는 조직이 수행하는 모든 정보보호 활동에 근거를 포함할 수 있도록 무엇을 만든다? 정보보호 어, 정책을 갖다 구축해야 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죠? 정보보호 정책을 구축하자. 네, 이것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러한 정책은 위법해서는 안 되고 어떤 우리 국내의 어떤 법에 맞는 준거성이 바로 유지되는 그런 어떠한 정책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책이 무엇이냐? 그 정책의 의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와 관련되는 많은 어떠한 체계적인 문서가 있습니다. 그러죠? 그 중에 가장 최상위 문서, 그러죠? 수준의 문서다. 자, 요것이 좀 이제 생소하다면 이렇게 먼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어떠한 대한민국 국민이 어떤 행동에 대한 규범을 나타내는 것이 몇 가지가 있죠. 헌법이 있습니다. 그러죠? 또 헌법 밑에 바로 법률이라는 것이 있죠. 네, 법률이 있고, 어, 그다음 법률 밑에 또 보게 되면 시행령이라는 것이 있어요. 시행령이 있고, 그리고 또 시행령 밑에는 또 시행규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죠? 네. 이와 같이, 예? 규칙이 이렇게 있는데, 어떠한 이 규범에 관련되는 가장 상위 문서는 헌법이에요. 근데 이 정보보호 정책과 관련되는 가장 최상위 문서는 바로 뭐냐? 정책이라는 겁니다. 그러죠? 네. 이게 헌법과 맞먹는, 그러죠? 어, 같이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일단 상징적으로는 이 헌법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정책이다. 어, 정보보호 안에 있어서는. 그러죠? 바로 이 정책 안에는 바로 그럼 뭐가 표시되느냐? 경영진의 모든 전략적인, 어? 어떤 사고가 포함되어 있는 하나의 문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물론 가장 중요한 의미는 요 세 번째입니다. 예. 바로 조직의 정보보호에 대한 방향, 전략, 그러죠? 정보보호 프로그램을 제시해주는 문서다라는 겁니다. 그러죠? 네, 가장 중요한 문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해서 기술적, 아까 물리적 그런 보안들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보면은 조직의 기술과 정보자산에 접근하려는 사람이 따라야 하는, 그러죠? 네. 모든 사람이 따라야 하는 규칙입니다. 따르지 않으면은, 그러죠? 이거 처벌받습니다. 아, 정책은 그렇죠. 정책을 위반했을 때는 처벌받습니다. 자, 우리 헌법을 위반했어요. 처벌받잖아요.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죠? 자, 임무를 관리하기 위한 또 수단이다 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정보보호 정책에 대한 어떤 하나의 의미가 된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이걸 조금 더 이제 세부적으로 다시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죠? 많은 어떤 문서가 있는데 정보보호 정책, 그러죠? 자, 이 정보보호 정책은 복잡하게 기술해서 안 돼요. 간단 명료하게 모든 사람들이 쉽게 인식할 수 있도록.
자, 우리, 우리 헌법에도, 아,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 한마디만 던지더라도, 아, 우리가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정책도 그런 식으로, 그러죠? 네, 한 페이지 내에, 길면은, 어, 이, 삼 페이지 내에서, 어, 그 조직 내에, 그러죠? 정보에 관련되는 함축된 의미들을 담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특히 정책은 공개가 되는 겁니다. 공개되는 문서다. 자, 사실은 이 정책이 이제 만들어지면은 그 뒷받침을 해주는, 그러죠? 또 하위 문서들이 있습니다. 저게 바로 규정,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표준이 되겠어요. 표준도 있고요. 그러죠? 네. 그 다음에 앞에서 이야기한 지침도 있고요. 그러죠? 또 지침을 갖다가 또 진행하기 위한 또 절차가 있습니다. 그러죠? 네. 근데 이 정책은 공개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지만 나머지 것들은 우리 회사 내 영업 기밀이 됩니다. 그러죠? 네, 그래서 이것은 다 기밀 정보로 포함하고 있다. 자, 지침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더, 어, 가이드라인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정보보호 관리 체계에 있어서 지켜야 할 어떤 규칙, 규칙을 규정해 놓은 것이고, 이것은 갖다가 이제 어떠한 저 권고죠, 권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 권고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권고. 음. 자, 그 다음에 절차가 있습니다. 절차. 자, 절차라는 것은 이 지침이라든지 상위 단계, 그러죠? 네, 어떻게 크게 좀 확장하면은 정책, 표준, 지침들을 갖다가 어떤 정해진 규칙을 지키기 위한 구체적인 내용, 그러죠? 네. 절차하면은 딱 포인트는 저거예요. 세부적이고 구체적으로 표현돼야 된다. 근데 정책은 간단 명료하게 표현된다라는 그런 좀 차이점이 있죠. 그러죠? 네, 구체적인 순서 등을 규정한 것은 절차다. 음. 자, 이런 식으로 정책을 갖다가 바탕으로 해서 많은 하위 문서들이 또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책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굉장히 많은 내용인데 이거 뭐 다 하나씩 하나씩 제가 읽어보기는 힘들 것 같고요. 네, 사실 저희 교재에도 조금 지게 보면 저런 내용들이 조금 나와 있습니다. 아, 교, 교재에서는 지금 위험관리가 먼저 나오고 정책이 뒤에 나왔는데 저는 아까 순서대로 정책을 갖다가 먼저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네, 그 정책의 내용에는 바로 이제 가장 중요한 어떠한 내가 보호할 자산이 무엇이냐, 그 자산을 갖다가 분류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라는 그 이야기가 한번 나와야 되는 것이고요. 기본적인 정보보호 원칙, 그러죠? 나와야 되겠고, 또 가장 중요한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과 관련되는, 그러죠? 네, 저걸 갖다가 유지를 해야 되겠다. 그죠? 음. 그 다음에 준수해야 될 법과 하나 하나씩 다 설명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떠한 재해가 발생했을 때, 정보보호 체계가 무너졌을 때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하는 것들, 저런 것들도 포함하게 되겠고, 그러죠? 네. 아까 앞에서 얘기한데 정책을 위반했어요. 그러면 징계 처벌받는다고 그랬죠? 자, 그런 내용들도 정책의 한 부분에 나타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정책의 내용, 중요한 것만 좀 살아봤, 좀 알아봤고요. 다음으로는 어, 정책 수립 시, 그러죠? 제가 고려할 사항들이 좀 있습니다. 네. 자, 정책 수립 시에는 그럼 어떤 것들을 갖다가 고려해야 되느냐. 일단은 이 정책은 어떤 조직의 어떤 역량이라든지 조직의 어떤 수준이라든지 또 사업의 규모에 맞게끔, 그러죠? 일단 정책은 수립해야 됩니다. 너무 허황되게 정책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죠? 네. 자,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는 정보보호 기본 원칙, 그러죠? 기본 원칙 앞에서 기밀성, 가용성, 우리가 씨아이에이 설명했죠? 무결성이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그런 원칙을 갖다가 유념해서 정책을 갖다가 수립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또 정책은 조직원의 이해와 시행에 혼선을 갖다 초래하지 않도록 모호하거나 복잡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아까 앞에 설명한 대로 간단 명료, 어? 간단하고 또 하나 명료하게 표현돼야 된다. 그죠? 그리고 그 내용은 두루 어떤 모든 걸 다 포함하고 있어야 돼요. 포괄적이어야 됩니다. 네. 또 정책은 경직돼서 안 된다. 한번 정책이 만들어졌다 해서 어? 예외사항이 없다. 저건 불가능하고요. 또 만들어졌다 해서 몇십 년 쓰는 거 아닙니다. 또 환경이 바뀌게 되면은 정책도 변경해줘야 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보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 이 부분 같아요. 정책은 실행 가능해야 됩니다. 실행하지 않는, 실행 가능하지 않는 그런 허황된 정책, 그러죠? 뭐 어떠한 그 공약 아, 같은 것은 절대로 안 됩니다. 실행 가능한 것을 갖다가 우리는 정책에다가 포함시켜야 된다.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쭉 보게 되면 조직의 임무와 목표, 또 흑백 논리 지향, 그러죠? 여러 가지 어떠한 장애 문제 갖다가 피해서 잘 우리가 수립해야 된다. 그런 얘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중에서 여기 실행 가능하다. 그런 내용들은 좀 기억을 우리가 해 두셔야 될 부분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정책 어떠한 수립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고요. 다음으로는 범위 설정입니다. 두 번째. 과연 이 아이에스엠에스의 이걸 갖다가 어느 선까지, 그러죠? 어느 선까지 적용할 것이냐. 어떻게 보면 정보보호 정책은 어떤 조직의 어떤 보안 관리를 하기 위한 프레임워크거든요. 그러죠? 근데 어느 선까지 적용할 것이냐. 그래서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 조직에 영향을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서 중요한 업무, 서비스, 조직, 자산 등을 포함할 수 있도록, 그러죠? 네. 아, 그걸 갖다가 우리는 그 범위를 잘 설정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정의, 어, 범위를 갖다가 함으로써, 그러죠? 앞으로 실행할, 그러죠? 모든 관리체계 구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을 빼놔서도 안 되겠죠. 근데 중요치 않은데 굳이 아이에스엠에스까지 뭐 적용할 필요는 또 없을 것 같아요. 그러죠? 네. 자, 그런 이야기들, 금방 이야기한 이야기가 쭉 여기 나와 있습니다. 다양한 측면에서, 그러죠? 어떤 범위를 하고 또 범위 안에 있는 거와 범위 바깥에 있는 거, 그러죠? 분명하게 구별을 해주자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적용 시에 또 제삼자가 또 우리가 사용, 어, 같이 결합이 돼서 어떤 업무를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또 다른 시스템이라든지, 예, 다른 조직, 또 제삼자의 관계, 그러죠? 이런 분들도 반드시 범위에 포함을 시켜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아무튼 조직의 정보와 관련되는, 그러죠? 그런 부분들도 다 아이에스엠에스 적용이 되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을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계로서는 아까 첫 번째 단계는 뭐였죠? 정보보호 정책 수립 및 범위 설정이었죠? 네, 두 번째 단계는 경영진 참여와 조직 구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죠? 네, 경영진 참여와 조직 구성. 자, 그러면은 경영진 참여는 그런 어떠한 내용들이 포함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는 경영진이 누락이, 저, 경영진 배제하고 보안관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보안사고가 터지게 되면은 실제적인 경영진이 저걸 갖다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어? 그 밑에 있는 실무자들만 어떤 책임을 졌거든요. 그래서는 결코 정보보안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 인식이 되었고요. 그래서 반드시 경영진 참여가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의 바로 정보보호 관리체계 구축 및 운영 등 조직이 수행하는 모든 활동 전반에 결국은 경영진이 참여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일관성 있는 의사결정을 갖다가 어, 체계를 구축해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이 단계의 가장 주 핵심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경영진을 참여할 수 있는 바로 의사 체계를 갖다 구축할 수 있는 뭐, 어, 바로 조직이 구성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죠? 네. 그래서 경영진 참여와 조직 구성이라는 것이 두 번째 단계에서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이야기도 여기에 어떠한 상세 내용이 나와 있죠. 최고 경영자, 바로 씨이오가 되겠죠. 조직의 규모, 업무 중요도 분석을 통해서 정보보호관리체계 지속적인 운영이 가능하도록 정보보호의 최고 책임자, 네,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 자, 이것이 법적으로 나온 지가 이제 얼마 되진 않는데, 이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를 씨아이에스오다라고 합니다. 그러죠? 네. 아, 과거에는 씨아이오가 있었죠. 어, 어. 최고 어떤 정보 어떠한 책임자가 있었는데, 이제 정보보호예요. 그래서 Chief Information Security Officer입니다. 그러죠? 그래서 이것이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 씨아이에스오를 갖다가 우리가 지금 어, 모든 조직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큰 어떤 기업에서는 반드시 씨아이에스오를 두고, 그러죠? 조직을 구성해야 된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다음 단계. 네. 자, 그러면은 어떠한 조직들이 지금 이렇게 구축이 되고 있는지 간단한 조직 구성의 예를 보면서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지금 여기 보게 되면은 바로 총괄 책임자 대표이사가 있죠. 그러죠? 네, 그 대표이사를 갖다가 내가 만약에 씨이오다 라고 한다면은, 네, 여기가 바로 씨이오가 있습니다. 가장 높은 사람이죠. 네.
바로 대표이사가 되겠어요. 사실 그거 밑에 정보보호에 관련되는 모든 걸 통제하는 하나의 위원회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직속으로 정보보호위원회죠. 그러죠? 각각의 어떠한 부서의 최고 이제, 에, 실무자, 실무자도 아니고 높은, 그러죠? 어, 임원급들의 어떠한 부장급 이상의, 예, 어, 위원회가 구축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예, 이거 이제 구축이 되고, 이건 직속이 되겠죠. 그 밑에 정보보호 관리자, 정보보호 책임자, 그 다음에 각 부서별 정보보호 담당자. 자, 이것은 한 가지 예입니다. 예시. 어, 예시로 이렇게 구성하는 것이고요. 어, 정보보호 관리자에 대해서 각각 이제 파트별로, 그러죠? 어, 관리자는 운영에 대한 관리를 맡기 때문에 네트워크, 서버, 어플리케이션, 데이터베이스, 그다음 정보보호의 이제 실제적인 책임자. 자, 앞에서 배웠던 모든 것이 나오네요. 그러죠? 네. 관리적 보안을 할 수 있는, 기술적 보안을 할 수 있는, 물리적 보안을 갖다 수행하는, 그러죠? 네, 그런 책임자들을 밑에 이러한 또 팀들을 두게 되는 것이고요. 또 여러 이제 회사에 각 부서가 있겠죠. 그러죠? 네. 그 부서별로 그 담당자, 저, 저 부서의 정보보호를 담당하는 그런 각각의 담당자를 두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것을 하나 애시다 보니까 하나 누락이 됐는데, 이 바로 밑에, 예? 이와 같은 모든 관리자와 책임자를 갖다가, 어? 통제하는 아주 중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저게 바로 씨아이에스오가 되겠습니다. 씨아이에스오. 그러죠? 음. 최고 정보 보호 바로 책임자가 됩니다. 이 친구하고 좀 틀리죠. 그러죠? 네. 얘는 최고가 붙습니다. 그러죠? 정보보호 책임자. 자, 씨아이에스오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번 시간은 네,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